사실 오늘 제가 자취 꿀템 열 가지로 가르다가 이 제품 하나 때문에 자취 꿀템이 아닌 삶의 질을 높이는 아이템이라고 제목을 바꿔봤어요. 안녕하십니까. 새해 벽두부터 코로나에 확진됐다가 이제 드디어 내일이면 격리가 해제되는 리뷰머신입니다. 오늘은 어떤 콘텐츠를 할 거냐면요, 바로 일상생활에서 있으면 삶의 질을 두 배, 세 배까지도 jump up 시켜주는 가성비 아이템 베스트 텐입니다. 저는 큐텐이나 알리 같은 데서 굉장히 직구를 많이 하고요. 오늘의 집 같은 라이프스타일 플랫폼을 구경하는 걸 정말 좋아합니다. 이제 그런데 이것저것 다녀보다가 너무 비싸지 않은 선에서 이거 괜찮다 싶은 것들은 이것저것 사보는데요. 그 중에서 오늘 딱 성공한 거 열 가지만 알려드릴 테니까 한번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방금 유료 광고 포함 표시 보셨죠? 제가 광고를 따로 받은 건 아니고요. 여러분께 소개해드린 쿠팡 링크로 구매하실 경우 제가 소정의 수수료를 받게 됩니다. 혹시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제 링크로 구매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베스트 텐입니다. 차이슨 슈퍼 드라이기. 제가 예전에도 가성비 직구템으로 소개했던 건데요. 여전히 너무 잘 쓰고 있어서 추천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 특히 자취하시는 여성분들께 정말 필수템이에요. 지금 외형을 봐도 알 수 있고요. 이름인 차이슨만 들어봐도 네, 맞습니다. 다이슨 짭이란 걸 알 수 있죠. 사실 뭐 이렇게 짭을 사셔라 라고 권장드리는 게 좀 맞나 싶지만 제가 너무 잘 쓰고 있어서 추천드리지 않을 수가 없어요. 일단 가격부터 들어보세요. 가격 이만 육천 원대입니다. 무려 삼만 원도 안 하는 정말 일반 헤어드라이 중에서도 정말 저렴한데요. 성능이 다이슨 뺨따구를 후려갈깁니다. 진짜. 제가 뭐 머리 드라잉 매일 하지만 남자이다 보니까 그렇게 스타일링을 막 하고 그냥 그냥 말리고 나가거든요. 그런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 제가 큐텐을 돌아다니다 보니까 댓글 수가 너무 많고 상품평이 미쳤어요. 너무 좋은 거예요. 그냥 막 사래요. 아, 그래서 혹시나 실패해도 뭐 괜찮아, 아니 뭐 실패해도 얼마 안 하니까 괜찮겠지라는 생각으로 구매했었는데 이게 웬걸, 제가 기존에 쓰고 있었던 일반 드라이기랑은 비교 자체가 안 됩니다. 얘가 출력이 천육백 와트나 되는 비엘디씨 모터를 활용하고 있는데요. 이 정도가 어느 정도냐면 미용실에서 머리 말려줄 때 쓴 그 드라이기 있죠. 거의 그 정도의 성능입니다. 기본 구성으로는 이 본체와 헤드까지 주고요. 거치대까지 주는데 저는 추가 구성으로 다섯 개의 노즐이 들어있는 모델을 선택했습니다. 되게 다양한 노즐인데 저는 이 노즐이 가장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게 뭐냐? 이게 디퓨저란 건데요. 지금 보시면 이런 식으로 열 개가 넘는 구멍에서 바람이 슉슉슉슉 새어나옵니다. 그래서 이걸 머리에 대고 이렇게 말리면 머리 안쪽 구석구석까지 바람으로 머리를 잘 말려줘요. 그래서 머리 기신 분들, 저도 머리가 지금은 짧은데 머리가 좀 길면은 일반 드라이기로 하면 머리 말릴 때 한 오 분 정도 걸리거든요. 얘로 하게 되면 일 분 정도밖에 안 걸립니다. 머리 긴 여성분들은 정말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헤드 같은 경우에도 되게 단단해서 고정되어 있는데 마그넷으로 탈부착하는 형태라서 교체 사용하기 굉장히 쉽고요. 최근 나온 제품을 보니까 여기다 고데기 스타일러를 하는 게 있어서 굉장히 강한 바람으로 머리를 돌돌돌돌돌 말아서 고데기 스타일링하는 그런 헤드도 새로 생겼더라고요. 아침에 머리 빨리 말리셔야 하는 자취하는 분들 강력 추천드립니다. 베스트 나인 드리미 무선청소기 브이 나인입니다. 가격이 십만 원이에요. 십만 원. 저는 큐텐에서 할인 먹여서 한 구만 원 정도에 구매했었던 것 같은데요. 얘가 브이 나인이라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브이 텐, 브이 일레븐, 뭐 그 이상까지도 나온 걸로 저는 들었는데 저는 브이 나인 모델입니다. 얘는 출시 초창기부터 엘지 코드제로 다이슨 브이 텐과 비교되던 제품인데요. 아니 야 무슨 십만 원짜리가 다이슨이랑 비교가 되냐, 네가 다이슨 써봤냐? 사람들은 다이슨 쓰는 이유가 있어 라고 말씀하실 것 같아가지고 다이슨도 가져와 봤습니다. 네, 제가 둘 다 거의 비슷한 시기에 구매해서 거의 매일같이 사용하고 있는 제품인데요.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얘가 얘 가격은 오분의 일인데 제가 주로 사용하는 건 얘고 얘가 한 다섯 배로 더 많이 활용하고 있어요. 왜 그러냐? 자, 일단 출력을 한번 보세요. 소리로만 들어보세요. 예, 예. 일단 소리로는 잘 모르겠죠? 근데 일단 얘가 훨씬 더 고급지고 소음으로만 따지면 조금 더 소음이 적습니다. 그리고 출력도 훨씬 좋아서 장판까지 슉 들어올릴 정도로 정말 강력해요. 하지만 이걸 더 많이 쓴 이유, 얘보다 얘가 훨씬 가볍고 편합니다. 얘가 다이슨에 비해서 출력이 약하다 뿐이지 얘 출력도 이만 파스칼이 되거든요. 이런 무선 청소기 같은 경우에는 만 오천 파스칼만 넘어도 되는데 이만 파스칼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소파 매트나 매트리스 먼지 빨아먹는 이 헤드도 있고요. 일반 롤러 브러쉬, 구석 틈새 브러쉬 등 굉장히 다양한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구성으로 따지게 되면 거의 다이슨이랑 똑같을 것 같은데요. 근데 왜 이걸 더 많이 쓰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얘가 정말 출력이 좋긴 하지만 무거워요. 상대적으로 무거워서 청소를 할 때 힘이 듭니다. 물론 이 앞에 롤러가 달려서 슬슬슬 밀고 다니면 되지만 그 무게도 얘가 훨씬 가볍기 때문에, 그리고 얘는 지금 헤드를 안 가져왔는데 그 긴 헤드가 잘 왔다 갔다 회전이 됩니다. 그래서 내가 소파 밑이라든지 식탁 밑에 할 때 이 손목에 큰 힘을 주지 않고 살살살살 이렇게 방향만 조절해도 싹싹 바뀌면서 청소가 된다는 게 정말 큰 장점이었어요. 그리고 다이슨이 좋은 거 누가 모릅니까? 하지만 가격이 오십만 원이고요. 이건 단돈 십만 원. 그리고 큐텐에서 할인 쿠폰 먹이면 십만 원 미만으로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자취하시는 분들 드리미 브이 나인 강추드립니다. 정말 가성비가 좋아요. 자, 그리고 베스트 에잇 유이백 올인원 로봇 청소기입니다. 이 제품 제가 예전에 단독으로 리뷰를 했던 제품인데요. 제가 진짜 사용하면서 너무너무 만족스러워가지고 다시 한번 가져와 봤어요. 제가 이 제품 리뷰할 때까지만 해도 가격이 좀 사악했거든요. 팔십만 원 이상이었는데 지금 들어가 보니까 오늘의 집에서 육십구만 구천 원에 판매되고 있어요. 그럼 진짜 이거 사셔야 돼요. 꼭 사셔야 됩니다. 사실 오늘 제가 자취 꿀템 열 가지로 가르다가 이 제품 하나 때문에 자취 꿀템이 아닌 삶의 질을 높이는 아이템이라고 제목을 바꿔봤어요. 왜 그러냐? 아, 사실 자취하시는 분들이 로봇 청소기 쓴다? 조금 오버 같기도 해요. 대부분 자취하시는 분들이면 이제 원룸이나 투룸 정도에 사실 거기 때문에 아, 그러면 로봇 청소기 뭐 솔직히 좀 돈이 아까울 수 있어요. 그런데 투룸 이상 되시는 분들이라면 오피스텔에서 방 하나 있고 거실 하나 있는 정도, 그 정도만 돼도 이 로봇 청소기 하나 써보면 삶의 질이 싹 달라집니다. 집이 엄청 깔끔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제가 로봇 청소기 정말 많이 사보고 이것저것 써보고 있는데 이 제품 제가 써봤던 것 중에 역대급으로 가장 좋습니다. 제가 호언장담할 수 있어요. 그도 그렇게 뭐냐, 얘는 물걸레 세척이 되는데요. 그냥 물걸레 세척이 아닌 고온 물걸레 세척이 됩니다. 약 육십 도의 뜨거운 물로 걸레를 가열해서 얘로 바닥을 슥슥슥슥 닦아주고 다니는데요. 그냥 바닥을 밀고 지나가는 게 아니라 회전하면서 이 회전력으로 닦아주고, 그냥 회전하는 게 아니라 꾹 힘으로 눌러주면서 바닥을 닦아주고 갑니다. 실제로 제가 이 청소기를 돌리고 나갔다 들어오면 바닥에 있는 찌든 때 같은 것도 깔끔하게 없어질 정도로 정말 세정력이 좋아요. 그리고 이게 다가 아닙니다. 얘는 올인원 청소기라서 스테이션까지 있는 제품이에요.
얘가 집 청소를 싹 깔끔히 하고 스테이션 돌아가서 알아서 이 안에 있는 먼지를 스테이션 안에 더스트 백에 넣어버리고요. 그리고 이 걸레를 빨았잖아요. 그럼 일반 로봇 청소기들은 이 걸레 부착포를 내가 떼서 직접 빨아서 말려준 다음에 붙이고 물을 충전시켜줘야 되는데 얘는 그것까지 알아서 합니다. 스테이션 안에 깨끗한 물통, 더러운 물통이 있어서 이 걸레를 스테이션 안에서 열심히 고온으로 걸레를 직접 빤 다음에 깨끗한 물로 이 걸레를 다시 한번 빨고 혹시나 이 걸레에 붙어있는 이 더러운 것들 싹 다 지워주고 덜 마르면 나는 그런 냄새 같은 거 없애주기 위해 네 시간 동안 천천히 고온의 바람으로 싹싹싹싹 깔끔하게 말려주기까지 합니다. 진짜 얘가 우리 집에 들어온 이후로는 제가 청소하는 횟수가 거의 한 삼분의 일로 줄었어요. 그만큼 정말 깔끔하게 해주고요. 더스트 백도 두 달에 한 번만 갈아주면 되는 거라서 제가 한 삼 일에 한 번씩 물 보충해주고 더러운 물 버리는 거 말고는 할 일이 없었어요. 진짜 강력 추천드립니다. 혹시나 자취하시는 분들 이 제품 좀 비싸다면 이거 말고도 저렴한 제품도 많이 있으니까 오늘의 집 한번 들어가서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베스트 세븐 샤오미 미지아 모니터 랜턴입니다. 여러분이 계속 보시고 있던 거예요. 바로 요겁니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얘가 크기가 좀 있는 제품이라서 사실 이렇게 노트북 모니터 하기는 조금 크고요. 데스크탑 모니터에 두고 쓰면 가장 좋습니다. 자, 한번 껐다 켜볼게요. 끄면 이렇게 되고 켜면 이렇게 되고 이 다이얼 버튼을 조작합니다. 얘로 이렇게 돌리면 밝아지고 어두워지고 그리고 꾹 누른 채 돌리면 이런 식으로 색 온도 조절까지 되는 녀석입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책 읽을 때는 이렇게 주백색으로 이렇게 쓰다가 이렇게 컴퓨터 할 때는 꾹 누르면 이런 식으로 눈이 보기 좋은 따뜻한 온도로 바뀌는 등 굉장히 편리합니다. 그리고 얘는 마그넷으로 이렇게 붙였다 뗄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딱 붙이면 켜지고, 자, 이렇게 각도 조절도 이십오 도 정도로 가능하다 보니까요. 보이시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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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모니터의 불빛이 내리쬐지 않습니다. 모니터에 빛이 반사될 일이 전혀 없고요. 내가 책을 읽는다 하면 이런 식으로 네, 앞쪽으로 당겨서 불빛을 활용할 수 있다는 거. 연결이 이렇게 뒤쪽에 유에스비 C로 연결이 되고요. 끝에는 이렇게 유에스비 A 타입으로 되고 있습니다. 얘가 가격이 한 사만 육천 원 정도 되거든요. 솔직히 그렇게 저렴한 편 아닙니다. 얘를 구매하면서 동시에 이제 회사에서 써야 되기 때문에 한 반값 정도 되는 이만 원대 되는 베이스어스의 랜턴을 같이 구매해서 써봤는데요. 걔 같은 경우에 직접 터치를 해서 켜는 형태라서 조금 불편했어요. 항상 컴퓨터 앉을 때마다 이렇게 모니터 쪽에 가서 손을 탁탁 대서 켰어야 되는데 얘는 이렇게 리모컨으로 조작하는 형태다 보니까 굉장히 편리하고요. 이 다이얼 돌리는 느낌이 꽤나 부드럽고 꽤나 느낌이 좋습니다. 아, 이거 설명 어떻게 되지? 살짝 덜그럭덜그럭 걸려서 넘어가는 그런 뭔가 재미난 느낌이 있어요. 그 예전에 fidget toy 같은 거 있잖아요. 이렇게 돌리면서 노는 아, 그런 느낌이랄까? 굉장히 재밌습니다. 이거 강력 추천드려요. 다음 베스트 식스 오닉스의 북스포크 포입니다. 아니, 뭔 소리야? 이름만 들으면 뭔지 대체 느낌이 안 오시죠? 바로 보여드릴게요. 바로 전자책입니다. 짜잔! 예쁘죠? 너무 귀엽지 않나요? 제가 얼마 전에 교보문고의 이북 리더를 리뷰한 적이 있었죠. 저 같은 경우 이북 리더를 쓰기 전에는 그냥 태블릿이나 스마트폰으로 밀리의서재 같은 이북 어플을 다운받아서 이북을 읽거나 듣곤 했었는데요. 이북 리더 솔직히 왜 필요한지 몰랐습니다. 근데 쓰는 사람들 쓰길래 궁금했었어요. 왜 그럴까? 제가 한 달 정도 전엔가 교보문고의 이북 리더를 체험할 기회가 있어 써보면서 야, 이래서 이북 리더 쓰는구나, 그 필요감을 느꼈고 이렇게 제가 직구해서 쓰게 됐습니다. 가격은 십팔만 육천 원으로 사실 저렴한 태블릿들 가격과 비슷한 수준이라서 아, 이게 태블릿보다 못한 이북 리더인데 그냥 리더 역할로만 하는 건데 이걸 쓸 이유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저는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져와 봤어요. 올해가 시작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여러분들은 새해 목표를 잘 이루고 계신가요? 얼마 전에 작년 새해 목표 순위를 확인해 보니까요, 일 등이 다이어트, 이 등이 공부와 같은 자기 개발이더라고요. 저도 올 한 해는 자기 개발, 좀 나도 건강해지고 사실 그것보다도 조금 더 똑똑해지고 싶다, 조금 더 발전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책을 열심히 읽기로 작정을 했습니다. 이북 리더가 사실 뭐 태블릿이나 스마트폰처럼 다양한 기능을 수행하거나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굉장히 빠릿빠릿한 동작 이런 건 전혀 없습니다. 하지만 책을 읽을 때는 정말 큰 장점이 들어가는데요. 바로 눈부심이 전혀 없다는 거. 지금 제가 밝기를 한번 높여볼게요. 자, 어떠세요? 사실 이렇게 보셔도 이게 체감이 될지 모르겠는데 이게 아침에 봐도 그렇고요, 저녁에 보면 체감이 어마무시하게 됩니다. 일반 스마트폰이나 일반 태블릿 같은 경우에는 빛을 뒤에서 스크린에서 계속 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이 검은색 어두운 글씨를 읽고 있지만 내 눈은 계속 계속 피로해져요. 그래서 평소에 눈이 금방 피로해지는 분들은 스마트폰의 밝기만 조금 조절해서 써보세요. 어, 침침한데 잘 안 보이는데 싶다가도 그런 상태에 적응해서 보면 눈이 훨씬 편안해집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이북 리더 같은 경우에는 오래 읽어도 눈이 정말 편한데요. 그 이유가 빛을 쏘는 게 아니라 빛을 반사시켜서 보여주는 형태입니다. 이 잉크가 빛이 나는 게 아니라 이 잉크는 이 잉크라고 여기 이 스크린에 묻어있는 형태고 걔를 빛을 쬐서 반사시키는 형태예요. 저도 전문가가 아니라서 설명을 더 이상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오래 읽어도 눈이 안 아프다, 덜 아프더라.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무게가 고작 백오십 그램밖에 안 합니다. 일반 스마트폰의 절반 무게고요. 이렇게 화면도 큰 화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하철, 버스, 심지어 화장실에 들고 가면서 계속 버릇처럼 책 읽기 좋더라고요. 자기 전에 책 읽는 습관이 이 스트레스 해소에도 도움이 되고 숙면에도 큰 도움을 준다고 하는데 사실 스마트폰을 보다 보면 괜히 막 틱톡 켜고 유튜브 켜고 쇼츠 보고 막 이러고 있잖아요. 저는 너무너무 만족하면서 매일 저녁 책 읽고 자고 있고요. 여러분도 이참에 한번 책 읽는 습관 한번 얘를 통해서 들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베스트 파이브입니다. 샤오미 맥세이프 스탠드 보조 배터리입니다. 가격은 삼만 삼천 원이고요. 오천 밀리암페어 아워의 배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고속 충전도 안 되고 그렇게 큰 배터리 용량도 아니지만 사용하기가 정말 좋아서 추천드리려고 가져와봤어요. 이 제품 아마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네, 스탠드 형태로 돼서 여기에 맥세이프, 아이폰 같은 경우 이렇게 딱 붙이면 맥세이프 때문에 마그넷으로 이렇게 딱 부착이 됩니다. 지금 제가 폰으로 촬영하고 있어서 이걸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 이런 식으로 딱 붙여서 마그넷 형태를 쓸 수 있고요. 이게 탈부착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떨어져서 얘가 크기가 거의 스마트폰이랑 딱 맞아서요. 카메라선 바로 아래쪽에 딱 대면 자동으로 일체감 좋게 착 달라붙습니다. 그래서 평상시에 이런 식으로 스테이션 형태를 쓰다가요, 외출할 일이 있다, 잠깐 화장실에 가야 된다, 그럼 그때는 이런 식으로 딱 떼서 휴대용 보조 배터리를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맥세이프가 지원되는 제품이다 보니까 여기에다가 무선 충전된 애들은 다 충전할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 에어팟도 충전이 되더라고요. 이것저것 케이블 주렁주렁 달고 다니면서 충전하기 싫으신 분들 요거 하나 깔끔하게 가방 속에 들고 다니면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베스트 사입니다. 루펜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입니다. 가격 이십이만 원대입니다. 사실 제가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를 이것저것 많이 써보고 있는데요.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건 미생물 형태의 음식물 처리기였어요. 그 이유가 뭐냐? 얘네는 마치 그 진짜 미생물들을 키우는 마음으로 내가 먹다 남은 거, 아, 우리 미생물들 챙겨줘야 된다면서 그냥 거기 통에 넣어놓으면 얘네가 야금야금 열심히 먹어서 얘네를 깔끔하게 삭제시킵니다. 없애버려요. 그리고 이 미생물 처리기가 보통 양이 예를 들어서 한 오 리터가 기본이라면 제가 먹은 걸 계속 넣어주면 이 양이 늘어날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늘어나지만 동시에 미생물들이 이 음식물을 먹고 소화시키면서 말려버리면서 수분이 싹 사라지면서 굉장히 그 늘어나는 속도가 느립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사, 오 개월에 한 번씩 음식물 처리기에 들어있는 흙이 된 그 음식물 쓰레기들을 일반 쓰레기로 담아서 한 반 정도만 덜어내서 버리고, 왜냐면 반 정도는 이제 미생물이 남아 있어야 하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쓰고 있는데요. 지금 미생물 처리기 쓴 지 일 년이 넘었는데 아직도 멀쩡히 잘 살아있습니다. 사실 음식물이란 게 우리가 매일 밥을 먹고 뭔가를 먹기 때문에 나올 수밖에 없는데 처리하기가 굉장히 곤란하잖아요. 먹을 땐 괜찮은데 버릴 땐 굉장히 더럽게 느껴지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자취할 때까지만 해도 얘네를 음식물 쓰레기 봉투에 넣어놓고 묶어서 냉동실에 넣어놨었는데 이게 무진장 안 좋은 습관이라고 하더라고요. 정말 절대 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박테리아 오염된 물질들이 막 냉동실로 퍼진다고 하는데 겨울엔 모르겠지만 여름철에 어떡합니까? 이거 외부에 내놓을 수도 없잖아요. 그럴 때 이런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고온으로 이 음식물의 사이즈, 음식물의 부피를 한 오분의 일 정도까지 줄여주는 건조시키는 형태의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인데요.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것보다 가격이 삼분의 일밖에 안 되고 상품평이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차지하는 이 부피 자체가 굉장히 적어서 자취하시는 분들, 특히 좀 공간이 협소한 원룸에 사시는 분들 강력 추천드립니다. 다음 베스트 쓰리입니다. 샤오미 스마트미 청정 가습기. 가격 구만 팔천구백 원으로 십만 원 미만이네요. 사실 가습기는 종류가 굉장히 다양한데요. 가열식, 초음파식, 하이브리드식, 기화식. 이 중에서 제가 가장 추천드린 건 바로 기화식입니다. 기화식 가장 좋은 이유가 뭐냐? 일단 소음이 적고요. 일단 경제적입니다. 전기료가 덜 먹어요. 그리고 세 번째, 가장 가습이 잘 됩니다. 사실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가습기는 초음파식 형태인데요. 눈에 물 분자가 보입니다. 그 물 분자가 보인다? 맞습니다. 그만큼 물 분자가 크고 물 분자는 무겁기 때문에 가라앉습니다. 얘는 가습기 주변만 가습이 되는 형태이다 보니까 사실 가습력이 그렇게 좋지 못해요. 그런데 저처럼 가습기 하나로 방안 전체를, 실내 전체를 가습시키신 분들은 이런 기화식 가습기 쓰시면 좋습니다. 제가 그 중에서도 이 샤오미 가습기를 추천드린 이유? 제가 쓰고 있기 때문이죠. 제가 기화식 가습기도 이것저것 가성비 좋은 것도 많이 써봤는데 결국 돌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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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장 오래 살아남고 가장 잘 쓰고 있는 건 샤오미더라. 일단 잘 안 망가지고요. 물 채우는 것도 굉장히 쉽습니다. 위쪽에 바람 나오는 곳에 그냥 부어주면 돼요. 그리고 이 기화식 가습기 단점이 이 청소가 굉장히 불편하다는 건데요. 얘 같은 경우는 필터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서 이거를 빼서 수세미로 살살살 닦아주면 닦아지고요. 그게 귀찮으신 분들은 식기세척기로 청소하셔도 좋습니다. 집안의 적정 온도, 적정 습도만 유지해도 삶의 질이 굉장히 많이 올라간답니다. 이렇게 춥고 건조한 겨울철에 기화식 가습기 하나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직 가습기가 없으시다면 샤오미 기화식 가습기 추천드립니다. 다음 베스트 투입니다. 위닉스 미니 건조기. 저도 많이 추천하고 주변에 결혼하신 분들 위주로 야, 너 가전제품 중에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드냐, 어떤 게 제일 편해? 라고 물어봤을 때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답했던 거 바로 요겁니다. 건조기예요. 보통은 혼수로 건조기랑 세탁기 세트를 많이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 세탁기가 통돌이라서 따로 건조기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이제 건조기 하나를 집에 들여오면서 쓰게 되는데 세상에 이렇게 편할 줄이야. 사실 빨래를 꺼내서 말리는 행동이 그렇게 불편하진 않았거든요. 그런데 얘로 인해서 집안의 습도가 바뀌고 그리고 건조대를 펼쳐 놓으면서 집안의 그 모습을 바꿔놓는, 그리고 이게 최소 여섯 시간 이상 동안 널브러져 있는 모습을 보다가 건조기가 들어온 이후부터는 그런 모습을 보지 않아도 되고 항상 빨래를 탁 꺼내면 굉장히 보송보송 따끈따끈한 그 느낌을 받을 수 있어서 정말 좋더라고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컴팩트 건조기입니다. 이건 건조기 부분에서 쿠팡 랭킹 일 위를 차지할 정도로 인기가 많은 인정받은 제품인데요. 그 이유가 뭐냐, 일반 건조기 제품들 보면요, 가격이 육십만 원에서 백만 원까지 가기도 합니다. 일단 그거의 절반 이하 가격이고요. 용량이 사 리터라서 사실 뭐 이불 빨래 같은 거 말릴 수는 없지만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입고 쓰는 것들, 뭐 속에 있는 런닝, 팬티, 양말, 수건 이런 것들을 말리는 용도로 정말 쓰기 좋습니다. 아니 왜 건조기 써놓고 바지 안 말리고 겉옷 안 말려? 사실 건조기 써보신 분도 아시겠지만 이 겉에 있는 옷 이런 거 말리면 옷이 좀 쪼그라듭니다. 열풍으로 건조시킨 거다 보니까 어쩔 수 없고요. 이 옷이 손상이 조금 더 빨리 되더라고요. 그리고 그런 손상을 입어도 괜찮은 것들 위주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아기를 키우다 보니까 집에 수건이 좀 많이 나오는데요. 수건 건조시키면 진짜 그렇게 뽀송뽀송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 무엇보다도 다른 중국산 저가 수입품에 비교해서 Made in Korea라는 가장 큰 장점이 있고요. 에이에스도 이 년 동안 보장해준다고 합니다. 자취하시는 분들 빨래 집에서 말리면 잘 안 마르잖아요. 이렇게 예쁜 건조기 하나 쓰시면 삶의 질이 많이 올라갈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베스트 원입니다. 대망의 베스트 원 제우스랩 포터블 모니터입니다. 가격 십이만 천 원입니다. 대망 일 위죠. 리뷰머신 선정 꼭 하나 사셔서 삶의 질을 수직 상승시키면 좋을 것 같은 제품이었습니다. 이 제품 사실 얼마 전에 유튜브에서 한번 대란이 났었죠. 이 유튜버 저 유튜버 할 것 없이 모든 유튜버들이 이 제품을 소개했었을 정도예요. 그만큼 가성비가 정말 좋은데 저는 사실 그 열풍이 불기 전부터 쓰고 있었습니다. 근데 조금 늦게 소개하는 것 같아서 약간 뒷북친 느낌이 아닐까 싶은데 이 제품을 제가 추천드린 이유가 뭐냐, 가장 큰 이유는 일단 차지하는 부피가 적다는 거예요. 얘는 크기가 십오 점 육 인치인데요. 여기 제가 쓰고 있는 이 엘지 그램 십육 인치 모델보다 요만큼 아주 손톱만큼 작습니다. 하지만 실제 크기는 거의 이 정도에 비슷하다 보시면 돼요. 다른 분들은 모르겠지만 특히 자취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집안에 좀 큰 가전제품들, 전자제품들 같은 거 두기가 힘듭니다. 내 몸 누일 곳도 적은데 집에 대형 티비, 건조기 이런 거 쓰기 어렵잖아요. 특히 모니터도 마찬가지인데요. 뭐 십오 인치 모니터 이 정도만 돼도 사실 영상 보기 좋지만 모니터는 크면 클수록 그 크기에서는 압도감이 있기 때문에 큰 모니터 하나 있으면 좋습니다. 그렇지만 그런 모니터들은 평상시에 쓰지 않을 때도 자리를 많이 차지하는데 제우스랩 포터블 모니터 같은 경우에 이런 식으로 옆에 그냥 둬서 탈부착 형태도 아니고 접이식이라서 그냥 책상에 꽂아놨다가 빼서 연결해서 쓰기만 하면 손쉽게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사무실에서 제 맥북에 연결해서 쓰고 있다 보니까 지금 사실 가져오지 못해서 내일 따로 촬영해서 보여드릴 건데, 유에스비-C 타입으로 연결하게 되면 이렇게 맥북처럼 모니터가 작은 친구들은 생산성을 두 배로 높일 수 있고요. 저는 터치가 가능한 모델로 구매를 했습니다. 아무리 마우스 포인터로 섬세한 작업 가능하다 해도 터치로 조작하는 그 손맛은 따라올 수가 없죠. 터치가 안 되는 컴퓨터에 연결해서 터치까지 되는 확장성을 가진 그런 모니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컴퓨터뿐만 아니라 스마트폰, 태블릿과 연결이 가능하고요. 추가로 닌텐도 스위치나 스팀덱도 연결이 가능하다니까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하나쯤 구매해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삶의 질을 수직 상승시켜주는 꿀템 베스트 텐을 뽑아봤습니다. 이번 달에도 직구를 좀 많이 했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가성비 직구템 탑 파이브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